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슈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 혼술 11월 10일 금요일 저녁 시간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낮에 한국갤럽에서 장래 정치 지도자 선호도 조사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제가 이 세부적인 내용을 찬찬히 뜯어보니 몇 가지 의미 있는 부분이 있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장래 정치 지도자 뭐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사실상 다음 대통령감 이것을 묻는 조사죠. 이재명이 일단은 뭐 1위를 했습니다. 21%. 뭐 대선에서 득표한 것을 뭐 반타작도 지금 안 되고 있지만 어쨌든 민주당 대표고 민주당 지지자들이 일방적으로 몰아주기 때문에 이재명 21%, 그 다음에 한동훈이 13%, 오세훈, 홍준표 4%, 이준석이 3%, 김동연, 안철수, 이낙연이 2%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한동훈, 오세훈, 홍준표 뭐 이렇게 쭉 보면은 안철수까지 이 여당 지금 국민의힘 쪽에 윤석열 정부 쪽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자, 그 반면에 야당은 이재명과 이 김동연, 뭐 이낙연 이 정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에게 대폭 쏠려서 21%가 나오는 것이죠. 이준석이 3%를 받았는데 그전 조사에서는 그냥 1% 아주 아무 의미가 없는 그런 조사였는데 왜 3%를 받았는가? 지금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계속 이준석을 스포트라이트를 받도록 그렇게 결과적으로 이준석의 존재감을 또 높여주는 자, 그 상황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갤럽 조사는 이 사람을 후보자를 예시를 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딱 떠오르는 사람을 이야기를 하는 응답자가 그런 시스템이죠. 그래서 이준석이 언론 노출 빈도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3%를 받는, 3% 그나마 받는 그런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자, 일단 한동훈 장관과 관련해서 주목되는 부분은 이겁니다. 서울에서 이재명을 앞섰습니다. 서울에서 최대 승부처죠. 서울에서 이재명 앞섰습니다. 전국적으로는 이재명이 21, 한동훈이 13인데 서울에서는 한동훈이 18%, 이재명이 17% 앞섰습니다. 자, 지금 총선 때 지금 서울에서 출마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지금 종로 또 뭐 마포을 정청래가 있는, 그리고 대통령실에 있는 용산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한동훈 장관이 서울에서 18%로 이재명보다 앞섰다. 이게 상당한 의미가 있는 겁니다. 총선 때 서울에서의 경쟁력이 지금 확인이 된 셈이고, 본인 출마를 하는 것은 물론이고 서울을 중심으로 이 바람몰이를 할 수가 있다. 그런 것이 지금 수치로 증명이 됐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서울의 그 지역구 의석 비율이 민주당 40, 국민의힘 9, 40대 9죠. 이 상태로 가면은 저번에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또 확인이 됐듯이 서울에서 국민의힘이 상당히 위험한데, 자, 한동훈이 서울에서 이재명을 앞설 정도의 경쟁력을 갖췄다. 자, 그러면은 한동훈 투입, 이것은 뭐 불가피해지는 그런 측면이 있죠. 실제로 한동훈 장관의 후임을 물색 중이라는 보도도 있고, 총선에서 역할을 할 가능성이 거의 뭐 기정사실화되고 있는데, 특히 서울 지역에서 상당히 높은 경쟁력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되는 것이 한동훈 장관이 이 보수의 텃밭이죠. 텃밭인 TK에서 대구 경북에서 14%로 1위를 했습니다. 1위. 이재명도 한 9% 정도 받았는데 14%로 1위를 했고, 홍준표 대구시장이기 때문에 현역 대구시장이죠. 현역 대구시장인 홍준표 10%로 2위, 이재명이 9% 3위를 했는데, 자, TK 보수의 텃밭인 TK에서 현직 대구시장을 제치고 한동훈 장관이 1위로 올라갔다는 것도 나중에 만약에 대선 후보 경선 좀 앞으로 한 뭐 3년 남은 이야기지만은 그때도 이 TK가 최대 승부처가 되는데 14% 현재로 1위고 홍준표가 10% 2위, 이 부분도 상당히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준석은 TK에서 얼마나 나왔을까요? 이준석은 지금 본인이 마치 대구에서 자신을 열렬히 지지하는 것처럼 대구의 국회의원 12명을 비만 고양이, 앉아서 밥만 먹는 12마리 고양이 이렇게 조롱을 하고 야유를 하면서 가장 나쁜 놈과 붙겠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오늘은 또 용산에서 내리꽂는 후보가 있으면 국민의힘에서 거기 가서 붙겠다 이렇게 기고만장하고 있습니다. 이 대구 의원들은 뭐 대꾸도 못하고 있는데, 이준석은 TK 그리고 뭐 TK 기반 신당도 만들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이준석 이 전국에서 지금 스포트라이트를 막 받고 있기 때문에 3%를 받았죠. TK에서도 3%. 그런데 호남에서도 이준석 지지는 3%. 자, TK와 호남이 똑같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층을 볼까요? 국민의힘 지지층. 여기서 압도적인 1위는 물론 한동훈, 국민의힘 지지층만 딱 따로 떼놓고 분석을 하면은 압도적으로 한동훈 장관이 31%를 받습니다. 그리고 오세훈 2위 9%, 홍준표가 3위 7%, 국민의힘 지지층 안에서 이준석이 4위 4%, 자, 그 다음에 원희룡이 3% 이렇게 되는데 국민의힘 지지층 안에서 하나 또 말씀드릴 것은 왜 이렇게 31, 9, 7, 4 이러면은 100에서 훨씬 모자라죠. 전국적으로도 이재명 21, 한동훈 13, 뭐 오세훈, 홍준표 4 이렇게 나가면은 모자라는데 100에서 3 모자라는데 의견 유보, 답변을 하지 않는, 아직은 의견을 유보하겠다고 한 쪽이 사실상 가장 많습니다. 44%입니다. 이재명이 21%인데 의견 유보층이 44%. 자, 그래서 이 국민의힘 지지층 안에서도 의견 유보층이 많기 때문에 한동훈 장관이 31%로 압도적으로 1위, 오세훈 9%, 홍준표 7% 나오는데, 자, 이준석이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4%를 받았는데 민주당 지지층에서도 3%를 받았습니다. 거의 뭐 똑같죠. 그 민주당이 이재명, 그 이준석을 지지하는 쪽이나 국민의힘 쪽에서 지지하는 쪽이나 거의 같습니다. 그리고 이 본인이 응답자가 보수라고, 나는 보수다고 응답한 응답자 중에서는 이준석을 선택한 사람이 2%인데 나는 진보라고 자칭한 사람, 유권자가 선택한 이준석의 비율은 3%. 오히려 진보가 이준석을 더 많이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들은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마치 이준석이 뭐 신당을 만들거나 출마를 하면은 이 국민의힘 지지층의 표를 잠식할 거라고 예단을 하는데 그러지 않을 가능성, 오히려 민주당 표를 더 잠식할 가능성도 여전히 있다. 자, 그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지금 수치로도 이것이 그 일정 부분 뭐 확인이 되는, 자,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눈에 띄는 것이 이 정치 고관심층, 정치에 상당히 관심이 많다고 하는 쪽에서는 면밀히 분석을 하죠. 그리고 이 유권자들은 나중에 실제 투표장에 나가서 투표 참여율이 상당히 높은 그 그룹입니다. 정치 고관심층에서는 이재명이 30, 한동훈이 23, 그래서 큰 차이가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 자, 그런 상황이 돼 있고, 여기서 또 이준석은 그 2%의 정치 고관심층에서는 2%에 머무르는, 자, 그런 상황이 오늘 한국갤럽에서 나왔기 때문에 소개를 드렸습니다. 특히 한동훈 서울에서의 경쟁력이 확인이 됐다. 이 부분과 이준석을 그나마 뭐 미약하지만은 거의 없다시피 한 거지만은 요즘 언론에 자주 노출이 되면서 3%를 받았는데 그 3%가 국민의힘 지지층이나 민주당 지지층이 다 비슷비슷하고 진보 보수가 다 비슷비슷하게 이렇게 이준석을 지지를 한다고 하기 때문에 이준석이 뭐 신당을 만든다고 해서 국민의힘에 불리하기만 한 것은 아니다. 자, 그런 추론도 좀 할 수가 있는 오늘 여론조사 결과가 나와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